우크라이나 난민 구호 활동 보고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국제기아대책기구 사무총장 맡고 있는 정승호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된 지는 2022년 2월 24일 날 러시아군의 일방적인 그 침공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우크라이나는 전쟁터 속에 있습니다. 이 전쟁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보고하고 전쟁이 시작하자마자 시작했던 저희 구호 활동 보고와 앞으로 어떻게 이 구호 활동을 더 진행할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국제기아대책기구는 1972년 미국 사람 닥터 래리 워드 박사에 의해서 시작된 국제적인 선교 구호 기구입니다. 이것이 일본을 거쳐서 한국으로 갔다가 한국에서 다시 미주 한인들을 위한 기아대책 활동으로 1996년에 시작하게 되었고 2002년에 다시 재설립되어서 지금까지 만 20년 넘게 미주 한인들이 마음을 모아서 전 세계의 복음과 빵이 필요한 곳들에 선교적인 구호 활동을 하는 단체로 활동해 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전쟁 당시에 이미 한국 기아대책에서 파송한 선교사들과 각 나라에서 파송한 선교사들이 사역을 하고 있던 지역이어서 전쟁이 발발하자마자 바로 긴급 구호팀으로 전환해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타의 단체들보다 먼저 구호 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 저희 국제본부에서는 한국기아대책팀을 구호 전방위에 있는 가장 긴급 대응팀으로 인정을 하고, 미국, 캐나다, 영국, 스위스, 우리 미주 한인 다 그 한국기아대책과 협업을 통해서 긴급 구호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기아대책의 그 기아대책 센터에서 공부하던 아이들이 어설픈 한국말로 썼던 그 기아대책 구호 활동에 대한 도움을 요청하는 사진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구호 활동은 재난 현장에 긴급하게 반응하는 일이 긴급 구호 활동입니다. 그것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response하고 그리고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이 사역을 했는지 잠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2022년 2월 24일 딱 1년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전쟁의 큰 이유는 하나는 크림반도를 계속 장악해야 되는 소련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동부 돈바스를 비롯한 지역들이 필요했고, 또 하나 더 큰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로 우크라이나까지 EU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나토가 완전히 러시아 턱밑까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러시아는 정치적인 군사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전쟁이 발생하자마자 1,000만 명 넘는 피난민이 생겼고, 그 대부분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동부 지역에서 주로 발생을 했습니다. 도네츠크라든가 이 친구들이 동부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한 절반 이상이 바깥으로 나왔고, 국내 난민과 국외 난민, 그 중에 가장 많이 들어온 데가 폴란드였습니다. 폴란드는 그 전부터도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일을 하던 곳이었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급격히 국경을 넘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초등 단계에서 저희가 국경을 넘어오는 사람들, 또 국내 난민들과 국외 난민들을 동시적으로 같이 지원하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내 피난민들을 지원하고 국경을 통과해서 나오는 사람들을 지원하면서 그들에게 일단 난민 캠프에서 어느 나라로 갈 건지 어떤 지역에 머물 건지가 결정이 되면 그 사람들에게 이제 쉘터를 지원하는 일들까지 지원을 했습니다. 그 중에 고려인들이 동부 지역에 많이 살았기 때문에 동부 지역에 있던 고려인들을 한국으로 보내는 일도 저희가 지원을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긴급 구호가 끝나면 구호 개발로 넘어가서 거주지 재정착을 지원하고, 전쟁이 나면 가장 피해를 많이 보는 사람들이 여성과 아동들이기 때문에 여성과 아동 중심의 회복 프로그램들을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착이 완전히 되고 혹시 수복이 돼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들의 장기 재건을 돕는 것으로 저희 긴급 구호 활동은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호 개발로 전환되는 시점을 저희가 작년에 전쟁 나고 구호 활동하면서 8월이면 구호 개발로 전환될 거라고 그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빨리 우크라이나가 항복하고 그리고 이미 빼앗긴 거 그냥 주고 거기서 휴전선 할 거다라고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그 예측이 보란 듯이 틀렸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전쟁이 이어지고 있고 그렇게 된 데는 몇몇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오판, 그리고 서방이 개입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서방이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무기까지도 도움을 줬고, 또 더 놀라운 것은 이 우크라이나의 현 대통령이 저렇게 지도력을 잘 발휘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요인이 전쟁을 지금까지 장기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가 긴급 구호 활동이 시작되면 저희 본부에서는 모니터하고 evaluation한 check and balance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음을 모아서 전달한 것이 정말 난민들에게 잘 지원되고 있는지, 그 물자가 어디로 새는 건 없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직접 방문을 합니다. 제가 6월 달에 방문했는데 6월 달에 방문했을 때만 해도 막 급격히 물려 나오던 그러한 난민들은 아주 많이 이렇게 줄어든 상황이고, 도리어 나와 있던 우크라이나 사람들 중에 그 국경을 넘어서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젊은 이제 군대에 가야 되는 젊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 자식이나 남편을 보내면서 국경에서 들여보내면서 울고 이렇게 떠나는 그런 누이나 어머니나 아내나 이런 젊은 여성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국경 근처입니다. 이 친구는 우크라이나 국기로 이렇게 색깔을 칠했는데 우크라이나 청년인데 국경에 폴란드 국경으로 넘어오는 사람들을 실어서 저희 지원하는 이 캠프로 이렇게 셔틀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제 벙커 베드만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서 보통 한 이틀에서 3일 머물면서 어디로 갈지 이제 비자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줍니다. 쉘터라든가. 저희가 그 국내 지역에는 그 수도인 키이우, 체르카시, 멜리토폴, 그 다음에 이제 서부 지역의 테르노빌 등등 식량과 비식량 물자들, 그 다음에 현금까지 그들이 그 지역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필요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 쪽엔 제일 가까운 도시가 루블린인데 그 루블린에서 쉘터 제공하고 그리고 물자를 구입해서 trucking으로 보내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입했던 뭐 큰 여기 미국에 있는 큰 trucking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스토리지 있잖아요. 그런 거로 아주 큰 데에 하나 가득 거기 저희가 구입한 것도 있고, 그리고 세계 여러 원조단체에서 보낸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거를 트럭을 통해서 내보냈습니다. 전쟁 초기에만 해도 대부분의 물자는 우크라이나에서 생산할 수가 없어서 주로 폴란드에서 생산하고 공장과 계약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물자를 구입해서 보내는 거를 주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탈출 난민의 약 60%가 폴란드로 왔고, 폴란드 루블린시로 온 그 피난민 규모가 전체의 10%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아까 간단히 이야기했는데, 고려인들이 스탈린 체제 때에 강제 이주당한 고려인들 중에 카자흐스탄에 많은 사람들이 내렸고, 그 다음에 많이 내린 데가 여기 우크라이나 동부 쪽입니다. 그 지역에 내렸던 많은 고려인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한국말을 거의 못합니다. 제가 여기 있는 분들하고 한국말로 소통한 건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두 마디밖에 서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하고 대화는 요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남자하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영어를 하는 바람에 이 사람이 이제 원양어선 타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분이 영어를 해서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나씩 하나씩 다 러시아 말로 듣고 그걸 저한테 얘기를 해줘서 그 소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이 그 전쟁 난 동부 지역에서 걸어서 넘어오거나 도중에 차를 타고 넘어왔고, 전선을 넘어올 수 없는 사람들은 도리어 러시아로 갔다가 벨라루스로 해서 이렇게 넘어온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저희 쉘터까지 찾아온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국 갈 수 있는 비행기 편이나 패스포드를 저희가 준비해 줍니다. 그런데 그 우크라이나 안에도 많은 고립된 난민들이 6만 5천 명, 650만 정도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들이 도시의 주요 기능을 상실했고 상점들도 약탈당해서 그들이 그곳에서 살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8월 이후에는 정착될 거라고 생각하고 피난민 난민 캠프를 정착촌으로 전환하는 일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일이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아시다시피 수도 키이우뿐만이 아니라 주로 다시 탈환했던 대부분의 도시들도 러시아의 미사일이라든가 야포 공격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도시 생활이 쉽지 않은 그런 정착 생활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선이 따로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있는 고립 피난민과 우크라이나를 탈출한 피난민들을 구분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서 봤을 때 이제 아이들한테는 정서적인 안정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학용품을 준비해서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뭐 다 똑같아 보이는 그런 신발 주머니 같이 생긴 거에 패킹을 해서 아이들한테 나눠주고, 마침 갔을 때가 우크라이나의 어린이날이었어요. 그래서 우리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리는 5월 첫째 주인데 거긴 6월 첫째 주가 어린이날이더라고요. 그 2차 정착지가 되는 그 국경 도시들, 루블린을 중심으로 한 국경 도시에 쉘터를 제공하고 거기에 필요한 기자재 지원하고 아동 친화적인 공간을 구축해서 아이들이 학업과 정서적인 연대, 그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해 왔습니다. 쉘터 안의 모습들입니다. 그냥 언뜻 봐서는 동유럽의 그 예쁜 백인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쟤네들이 무슨 아픔이 있을까? 근데 가서 보면 이 센터에 들어와 있는 애들이 여성과 아동만 있습니다. 남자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예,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그대로 남고 여성과 아동만이 간신히 이렇게 피해서 쉘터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폴란드에서 trucking을 통해서 물품을 구입해서 패킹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데 있는 테르노필로 보냅니다. 그러면 여기 저희가 이제 렌트한 트럭인데 이 트럭으로 끊임없이 이제 계속 실어 나르고 그리고 물자 다 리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일본 기아 대책하고 우리 그 미주 기아 대책, 한국 기아 대책이 사람을 파송해서 그곳에 있고, 그리고 캐나다 기아 대책이 전체 trucking 과정을 다 모니터링해서 물품이 구입한 것과 세관을 통과한 것과 그리고 필드의 피난민에게까지 전달되는 모든 과정에 물품 리스트가 한 개도 새는 게 없는지 저희가 꼼꼼히 check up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필드는 이제 필드 안에 개신교 동유럽 개혁교회 연맹하고 연합하고 그리고 그것을 전달하는 마지막 단계의 일은 그 우크라이나에 있는 YM 예수전도단의 실무자들이, 간사들이 그 일을 담당했습니다. 그쪽에 있던 저희 팀 키우 체르카시 멜리토폴에 있던 우리 간사님들, 선교사님들입니다. 동부개혁교회 연맹 대표입니다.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얼마나 열정적인지 전체 저희 그 긴급구호, 우크라이나 긴급구호팀 팀원들입니다. 우크라이나 사람, 여러 캐나다 사람, 한국 사람들 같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배급되는 것, 마지막에는 이렇게 그 미니밴에다가 각 분할을 이렇게 해서 가정당 줄 수 있는 패키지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전체 그 우크라이나 내에 모니터하고 check and balance 하는 이 캐나다 기아대책 emergency relief 팀장입니다. 연세가 70이 넘으셨는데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하시는지. 우크라이나 이제 우즈호로드 국경 난민 캠프에 저희가 지원하는 식사 제공하는 것, 그리고 이제 바르샤바 쪽 안에도 많이 피난 내려온 사람들에게도 지원하는 쉘터가 있고요. 마침 어린이날이어서 저희가 아이들한테 그 선물 주는 그런, 다 여성과 아이들밖에 없습니다. 성경적 긴급구호의 원칙은 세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뭐냐면 강도 만난 사람들을 돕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 신속하게 응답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이런 거는 거의 그 돈이 누수될 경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가장 긴급하게 난민 중심으로 움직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누수를 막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이런 그 긴급 구호 문제가 생기는 지역들, IT 옛날 인도네시아 반다체 이런 데 보면 도중에 빼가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누수를 조심하고, 그래서 그 과정이 오염되지 않도록 그렇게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그 과정이 투명하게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훤히 들여다보는 그런 사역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원칙을 가지고 저희가 사역하고 있음을 이야기 드리고요. 복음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의 온전한 회복을 기대하고, 이게 옛날 우크라이나 키이우의 모습입니다. 얼마나 평온하고 아름다운. 그래서 그 백팩 이 배낭여행가들이 꼭 가고 싶은 도시 중에 하나가 이 우크라이나의 키이우였어요. 키이우. 그런데 그 도시가 이렇게 지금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8월 이후에 전쟁이 지속되면서 저희 기아대책에서는 이 긴급구호가 계속되어야 될 필요를 느끼고 현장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로부터 두 가지 요청이 왔습니다. 하나는 겨울을 나는데 필요한 이불 지원이었습니다.
그 이불 지원에 필요한 비용이 한 가정당 한 50불짜리 그 이불 세트가 필요한데 그게 2,000 가정에 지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지역, 그래서 그게 20만 불 정도, 10만 불 그렇게 필요하다라고 요청이 왔고, 그 다음에 겨울 동안 먹을 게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동부 지역에 기초식량 키트를 보내주는데 그거 저희가 한 35불 전후의 비용 키트를 마련하면 그게 한 가족이 일주일 정도, 4, 5인 가족이 한 일주일 정도 먹을 수 있는 기초식량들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그 키트를 10주간, 11월서부터 2월 달까지 10주간 제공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총 25만 불 정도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우크라이나 난민과 함께하는 따스한 크리스마스라는 팀을 가지고 지난 11월부터 저희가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작년 11월 달에 여기 들려서 우리 김정호 목사님께 선배님 11조만 좀 해주세요 <laughs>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지난번에 저희가 그 귀한 헌금을 마음을 통해서 이렇게 또 플러싱 제일연합감리교회가 마음을 보태주셔서 저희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헌금은 지금 계속 진행 중인 긴급구호 식량 키트를 제공하는 일에 2월 말까지 계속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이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전쟁 나고 여러 단체에서 도왔겠지만은 기아 대책에서 이렇게 도운 총 액수라든가 뭐 그런 게 나와 있나요?
네. 한국이나 다른 단체가 한 건 제가 총액은 모르고요. 저희가 작년 연말까지 한 게 한 30만 불 보냈습니다. 예. 뭐 미주 한인들이 뭐 관심이니까 미주 한인들 전체 한 30만 불 보냈고요. 그거와 따로 25만 불이 또 진행 중인데 그것 중에 현재까지 한 18만 불이 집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불은 뭐 겨울 오기 전에 보내야 되는 거여서 안에서 전에는 이제 폴란드에서 주로 공장을 돌렸는데 내수 문제라든가 우크라이나가 내수 진작을 하고 우크라이나 경제 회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그 대부분의 뭐 식량과 구호물품 뭐 이런 거는 우크라이나 내에서 공장을 계약하고 지금 생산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예.
저기 지금 긴급구호 부분에 대해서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에 따라 앞으로 좀 판도가 바뀔 텐데 긴급구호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시나요?
네. 긴급 구호 다음엔 구호 개발입니다.
네, 그 구호 개발하고 아까 네,
구호 개발은 정착촌을 만드는 겁니다.
네.
정착촌은 대도시 근처에 일단은 잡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기반시설이 있는 곳에 정착촌을 만듭니다. 그래서 키이우 주요 도시나 제가 만나서 난민들 인터뷰를 한 결과 동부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동부 지역으로 간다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어요. 열의 아홉은 안 간다요. 어차피 가도 다 부서졌고 그리고 그곳에 가봐야 잡도 없고 그래서 동부전선으로 안 돌아가고 만약에 국내 정착을 하더라도 그 대도시 주변에 뭐 키이우라든가 뭐 이런 대도시 주변에 정착하겠다고 해서 그런 지역을 지금 물색 중입니다. 처음에 저희는 8월 달에 그런 정착촌하고 고아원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그게 불가능해서 여러분들 지금 아시는 것처럼 전선이 따로 없습니다. 어디로 그 미사일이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어서 또 드론까지 공격하고 있어서 이분들이 정의할 수 없는 사람들만 그 동부전선 지역에 남아있고 수복 지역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뭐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 동부전선의 그 리비우인가 거기 회복했다고 사람들이 들어가서 좋은 막 이렇게 좋아하는 환호하는 거 뉴스 나오고 일주일도 안 돼서 그 사람들 다 없어졌어요. 수복했었을 때만 잠깐 있었고 다시 그곳에 공격이 들어와서 그래서 그 사람 다 다시 떠났습니다. 인원에 그 사역에 투입된 인원이요. 연인원.